베트남에 첫 발을 내딛는 공항은 갑작스레 눈앞에 펼쳐진 낯선 환경과 오고 가는 수많은 사람들로 까딱하면 정신줄 놓치기 십상인데요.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블루에버입니다. 평소 지갑 가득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것으로 유명한 한국인은 공항 사기의 집중 타겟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공항에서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는 사기 유형 다섯 가지를 집중 엄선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믿고 따라오시죠. 출입국 공무원들이 입국 거부 위반을 눈 감아주는 대신에 거액의 돈을 요구하는 사례입니다. 입국 거부라는 최악의 상황을 일반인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흔한 사유는 다름 아닌 여권 때문인데요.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여권으로 인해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권 유효기간이 육 개월도 안 남은 경우인데요. 여권에 정확하게 적혀있는 날짜 때문에 입국 심사 시 걸리면 빼도 박도 못하는 명백한 위반으로 한국으로 바로 돌려보낼 수 있으니 여권의 유효기간이 육 개월 미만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여권의 상태도 중요한데요. 표지는 물론이고 사진과 개인정보가 있는 페이지에 얼룩이 있거나 찢겨져 있는 경우 여권 페이지 전체가 각종 출입국 도장으로 가득 차 더 이상 도장을 찍을 빈 페이지가 없는 경우 역시 여권 훼손에 해당되어 입국 거절 사유에 해당됩니다. 입국 수속 시 여권으로 인해 문제가 생겨 어딘가 따로 불려간다면 눈탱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의 거액의 범칙금을 내고 쫓겨나도 할 말이 없으므로 여권의 유효기간과 상태 확인이 필수인데요. 설마 여권 가지고 돌려보내기 하겠어 하고 괜한 모험하지 말고 앞서 말씀드린 경우에 해당된다면 반드시 새 여권을 발급받고 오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수화물 통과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반입금지 물품 중 한국인이 특히 놓치기 쉬운 세 가지 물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론입니다. 베트남 관련 영상을 보면 드론으로 찍은 영상을 종종 보셨을 텐데요. 이에 아무 생각 없이 베트남에 드론을 가지고 입국하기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베트남에서 드론 촬영을 하려면 매년 거액의 돈을 주고 드론 면허를 받아야 하는데요. 또한 매 촬영 전 당국에 비용을 내고 허가를 받고 감독관과 동행하에 촬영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외에는 모두 불법 촬영에 해당되는데요. 특히나 신고정신이 투철한 베트남 사람들이 신고에 적발된 경우 형사처벌에 해당되어 벌금은 당연하고 심한 경우 추방까지 당할 수 있는 중대사안입니다. 이에 입국 시 엑스레이 수화물 검사로 드론 반입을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는데요. 수화물 내 드론이 적발되는 경우 출국하는 날까지 세관에 빼앗기는 것은 물론 날짜를 계산하여 보관료까지 추가로 부담해야 귀국 시 겨우 드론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는 입국 시 드론을 안 걸리고 무사 통과했다더라, 걸렸는데 뒷돈을 줬더니 그냥 눈 감아 주더라 등등 검증되지 않은 카더라 무용담은 변수가 너무 많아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운이 좋아 겨우 가지고 나왔다고 하더라도 최근 관광지마다 불법 드론 촬영을 전문적으로 당국에 신고하는 범칙금 파파라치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아쉽지만 드론은 베트남에서 깔끔하게 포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전자담배인데요. 올해부터 베트남에서 전자담배 사용이 금지되어 반입금지 품목으로 전자담배가 지정되었습니다. 공항에서 전자담배를 반입하다 적발된 경우 압수는 당연하고 구만 원의 과태료도 내야 하는데요. 연초담배인 경우 반입은 일 인당 한 보루로 초과 반입 시 보루당 칠천 원의 벌금을 별도로 내야 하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단체 관광객 중 한 분이 베트남 전쟁 참전기념 모자를 쓰고 베트남에 입국하다가 적발되어 사백삼십만 원의 거액의 벌금과 국내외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여러 후속 기사가 나왔지만 사건의 유무를 떠나 이는 언제라도 베트남에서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인이 버젓이 욱일기가 그려진 모자를 쓰고 한국에 입국하는 것을 떠오르면 이해가 쉬운데요. 이 모자를 쓰고 한국에서 돌아다니다 누군가로부터 폭행을 당하거나 어딘가 돌이 날라와 맞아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과거 한국은 미국의 요청으로 베트남전에 미국 다음으로 많은 규모인 삼십이만 명 이상을 남베트남 편으로 참전하였습니다. 결국 북베트남에 의해 통일된 현재 베트남은 과거의 적인 남베트남을 위해 참전한 한국군을 외부로부터 온 적으로 간주하여 현재까지도 여전히 반감이 남아있는데요. 최근 오징어 게임 투에서 극중 베트남전 참전을 언급하여 베트남에서 시청금지 여론이 일 정도입니다. 베트남전 참전 문구가 적힌 의류, 모자, 각종 기념품 물론이고 국민영웅 호치민을 모욕하는 발언이나 오해를 살만한 행동은 베트남에서 언제든 벌금은 벌금대로 다 뜯기고 추방까지 당할 수 있는 중대 상황이므로 각별한 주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짐을 찾고 입국장을 무사히 빠져나왔다면 다음 세 가지 사기 관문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국인을 괴롭히는 유명한 방법으로 인터넷 속도를 느리게 하거나 아예 연결을 끊으면 되는데요. 입국 심사를 마치면 심신의 안정을 위해 하루빨리 현지 유심을 구입해서 갈아 끼워야 합니다. 출국장을 나와 조금만 둘러봐도 여러 상점이 경쟁적으로 미인계를 이용하여 현지 유심을 절찰리에 판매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대충 둘러봐도 조건과 가격이 비슷비슷하게 보여 별 생각 없이 대충 들어가 구입하게 됩니다. 특히나 유심은 직원이 교체와 휴대폰 내부 세팅까지 해주므로 별다른 의심 없이 휴대폰을 맡기는데요. 베트남에서 판매 전면에 내세우는 유심은 비에텔이라는 대표 통신사가 있는데요. 베트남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에 기지국도 가장 많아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하고 속도도 다른 통신사에 비해 빠른 편이라 베트남에서 인지도가 제일 높습니다. 분명 비에텔 포지 유심을 샀는데 실제 사용해보니 생각보다 자주 끊기고 느린 속도에 생각 없이 여기가 그냥 베트남이라 그런갑다 하고 쉽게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 유심을 확인해보면 비에텔 유심이 아닌 저가 통신사의 다른 유심으로 바꿔치기 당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베트남 현지인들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정도로 한국인이 이를 사전에 알아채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사기당한 돈은 둘째치고 데이터가 너무 느리거나 도심이 아니라면 연결 자체가 안 되는 등 베트남에서 실제 휴대폰 사용을 어렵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베트남에서 유심을 구입할 때 절대 미리 돈을 주지 말고 장착된 유심이 실제 내가 선택한 유심이 맞는지 직접 확인하고 돈을 지불해야 유심 구매 시 이런 악질적인 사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전 사기인데요. 그래도 나름 베트남 국제공항이라는데 설마 사기를 치겠어 하겠지만 사기를 치는데요. 이상하게도 한국 사람들은 다른 것은 잘 안 믿는데 유독 계산기에 찍힌 금액은 군소리 없이 잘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환전 직원이 즉석에서 계산기를 두들겨가며 실제 환전된 금액을 보여주기 때문에 별다른 의심 없이 돈을 받기 쉬운데요. 우선 환율을 계산할 때 표시된 환율보다 낮은 숫자를 곱한 사기부터 가볍게 시작합니다. 환전 금액이 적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관광객 입장에서 공항에서 환전은 환율이 좋지 않다는 것을 미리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 금액 차이가 아니라면 잘 모른다는 것을 악용합니다. 특히나 외국인은 환전을 했다면 백 달러 이상 큰 금액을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요. 베트남 화폐 특성상 단위가 높고 지폐를 한가득 주기 때문에 외국인 입장으로 금액이 맞는지 일일이 세어보며 확인하기도 어렵습니다. 복잡한 공항 특성상 내 뒤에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다면 눈치가 보여 제대로 세지도 않고 영수증에 찍힌 금액만 대충 보고 돈을 받아 떠나가기 일쑤인데요. 또 다른 수법으로는 모양이 비슷비슷한 베트남 화폐 특성을 이용한 고액건을 소액건으로 바꿔치기 하는 수법입니다. 특히나 오십만 동 지폐를 색이 비슷한 이만 동, 십만 동은 일만 동짜리로 바꿔치기 해서 주는데요. 손님 중 열애 하나 예리한 눈으로 빛처럼 빠른 밑장 빼기를 잡아냈다고 하더라도 직원 입장에서 그냥 실수라고 미안하다고 다시 돈을 주면 그만인데요. 혹시나 손님이 돈을 적게 받은 것을 나중에 알게 되어 다시 돌아와 따져봐야 돈 줄 때 확인해보라고 하지 않았냐, 왜 이제 와서 난리냐 하고 배째라면 그냥 상황 종료인데요. 이에 일단 공항 환전소는 절대 믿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며 환전하기 전에 환전소에 표기된 환율을 내가 직접 스마트폰으로 계산해보고 직원이 계산한 금액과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베트남 지폐는 생긴 게 비슷비슷한 데다 한국보다 영이 하나 더 붙어 훨씬 더 헛갈리기 쉬운데요. 특히나 한국에선 평소 현금을 잘 쓰지도 않는데 갑자기 낯선 베트남 지폐를 한가득 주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일일이 세는 것이 엄두가 나지 않아 찝찝하지만 대충 알아서 주겠지 하고 환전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 환전 금액이 크면 클수록 손해보는 금액이 크며 지폐 역시 많이 주기 때문에 고액건 바꿔치기 등 사기 위험도가 급격히 올라가므로 다른 건 몰라도 돈만큼은 뒤에서 좀 기다리더라도 반드시 그 자리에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가야 합니다. 만약 일행이 있는 경우 환전 과정을 촬영하는 것도 사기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인데요. 애초에 내가 직접 돈을 셀 수 있고 핸들링 가능한 금액이나 다음날 환전할 때까지 버틸 수 있는 금액만 공항에서 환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관문은 공항 차량 사기인데요. 베트남에 왔다면 본인이 직접 크룩이나 그랩 등으로 미리 차량을 예약하여 이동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아무런 준비 없이 공항에서 무작정 차를 알아보고 시내로 이동해야 한다면 사기를 당할 위험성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호랑이 굴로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데 실제 살 수 있는지 없는지 본인의 운을 베트남에서 시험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그랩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가짜 택시 사기는 많이 줄은 편인데요. 그러나 동남아에서 필수 어플인 그랩 사기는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한국인은 평소 그랩을 사용하지 않아 익숙치가 않은데요. 공항은 항상 그랩 이용이 몰려 잘 안 잡히는 경우도 많고 그저 설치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막상 쓰려니 무슨 인증이 필요하다는 등 그랩은 처음 사용하면 당황하기 쉽습니다. 그랩의 이런 점을 악용한 최신 그랩 사기가 등장하여 최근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그랩이 안 잡혀 우왕좌왕 당황하는 사이에 어디선가 그랩 로고가 박힌 티셔츠를 입은 사람이 자기가 그랩 기사라며 구세주처럼 등장하게 됩니다. 기사가 스마트폰으로 그랩 어플을 보여주며 도와준다고 접근하는데요. 누가 봐도 당연히 그랩 기사인 모습에 아무 의심 없이 그 차량을 타게 됩니다. 그러나 기사가 보여준 그랩 어플과 내가 설치한 그랩은 디자인은 똑같지만 다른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용요금입니다. 요금을 지불할 때면 타고 있는 그랩의 요금이 진짜 그랩보다 최소 두세 배 뻥튀기 된 요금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랩 사용이 미숙한 상황에 돈 내라고 기사가 보여주는 그랩 화면이 조작된 가짜 그랩 요금이라는 것을 사전에 알기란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만약 기사가 볼 때 손님이 더 호구라고 느껴지면 실제 그랩 요금보다 열 배 이상 뻥튀기 된 요금을 마주칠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그랩은 내가 잡는 것이지 그랩 기사가 잡아주는 것이 아님을 절대 잊지 말고 직접 예약한 차량이 아니라면 무조건 거부사를 밝혀야 합니다. 만약 탑승하게 됐다면 사기 차량은 불필요한 길을 뱅뱅 돌며 요금을 뻥튀기 하는 경우가 기본인데요. 일단 구글맵을 켜고 경로를 확인하고 있다는 것을 기사에게 어필하고 이상한 길로 가는 경우 그 즉시 지적을 해야 사태가 더 심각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사가 짐을 트렁크에 싣지 않고 웬일인지 뒷자리에 실어 손님이 앞자리에 앉도록 유도하는데요. 기사 바로 옆에서 요금을 지불한다고 베트남 지폐를 세느라 정신이 팔린 사이 순식간에 지갑에 손을 대어 오십만 동 지폐를 색이 비슷한 이만 동 지폐로 빛보다 빠르게 바꿔치기 하는데요. 손기술이 워낙 좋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으므로 베트남에서 차를 탈 경우 앞자리 조수석에 앉는 것을 가급적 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베트남 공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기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대부분 사기 패턴이 정형화되어 있어 알고 모르고 차이가 너무나도 크므로 오늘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사기 유형 말고도 베트남에서 사기 경험이 있다면 예방을 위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베트남 생활에 좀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